자, 한 달간 늦지 않은. 이걸 어떻게 열더라? 야, 근데 중요한 건 엄마 이게 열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열지 이거? 야. 와, 차 끌면서 이거 처음 열어보네. 내 스스로. 자. 엄마, 야, 아들아, 저 올라가서 그것만 좀 내려줘라. 그 화단으로 조금 목줄. 조금 목줄 안 갖고 왔어. 저 밑에 화단에 던져놔줘. <laughs> 갔다 올게. 영 안 오길 바라는 건 아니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나 진짜 처음 열어봐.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쪼꼬 이걸, 됐다. 어머, 어떡해. 아, 여기다가? 와, 대박. 이렇게 끼나봐, 쪼꼬야. 워셔액을 어디다 넣는 거야? 큰일 났다. 워셔액을 어디다 넣는지 몰라. 이건가? 이거겠지? 아저씨! 아저씨! 죄송한데요. 차 워셔액 어디다가 넣는지 아세요? 차 워셔액. 처음 넣어봐가지고.
나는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아, 그래요? 아, 어디다 누구, 왜 아무도 안 지나가지? 아, 여기 같긴 한데.
아니, 저 이따가 물어보고 하세요.
그렇죠. 여기 같긴 한데, 모양이. 그래도 그쵸? 지나간 누구한테라도? 그래, 물어봐야 돼. 괜히 잘못 넣었다가.
아니, 이것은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이거 조금만 기다리다가, 예, 지나가면 한번 물어보세요.
아무나 지나가면 그쵸? 네네. 네. 수고하세요. <laughs> 일로 와. 초콜라. 자, 워셔액을 여기다 넣는 거래. 어떻게 넣어?
쪼꼬야, 어디가? 왔어. 자, 오케이. 워셔액 넣었어. 와, 한 달 반 만에 넣었어. 자, 이것도 딱 넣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는 재활용하고. 쪼꼬 타. 일로 와. 쪼꼬 온 거 안 해도 돼? 아빠랑 갔다 왔구나 너. 자, 타봐. 자, <laughs> 워셔액을 야호! <laughs> 나온다. 한 달 반 만에 워셔액이 나온다. 자, 이제 창문을 깨끗하게 닦고 오늘의 저의 일상을 시작합니다. 야호! 따라오세요. <coughs> 목 아파. 오늘 제 하루 일정에는 우리 쪼꼬도 함께 한답니다. 오, 쪼꼬도 떼떼 옷 입었죠? 자, 우리 쪼꼬랑 엄마랑 워셔액을 넣고, 자, <laughs> 어디로 가는 걸까요? 따라오소서. 이제 여기 가방에 담아가지고 또 한 세 집을 나눠드려야 할 것 같아요. 자, 갈비탕 <laughs> 세 집을 나눠드리면 끝이 납니다. 아, 무거워. 냉동이라서 너무 무거워. 자, 이샤! 어깨 메고, 으아! 아! 어깨 메고 출발. 안녕하세요. 사실은 지금 쪽방촌에 어제 왔었어요. 어제 갈비탕을 너무 많이 들고 왔었는데, 많이 들고 청년들과 함께 이 당고개 희망촌에 그리고 앞에 양지마을에 갈비탕을 나눠드리러 왔었어요. 그런데 너무 저희가 각 집집마다 이렇게 나눠드린다고 했는데 몇 군데 빠진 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짜잔! 이렇게 지금 집집마다 한 6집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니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laughs> 이 영상을 일부러 이렇게 인터뷰식으로 왜 남기냐면 여러분들의 이제 후원이 필요해요. 이제 추운 겨울이 돌아오잖아요. 연탄도 필요하고 식생활품, 식료품들, 그리고 세면도구들 여러 가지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바랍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혼자 왔어요. 어제는 한 20명이 왔는데 오늘은 혼자 와서 6집을 나눠드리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laughs> 후원을 요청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후원해주세요. 자, 마스크 쓰고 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집집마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까 영상 찍는다고 잠깐 뺀 거예요. 그리고 아무도 안 계셔서 아까는 뺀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야, 잠깐만. 야, 너무 무거워. 여기 안에 있는 갈비탕이 이렇게 5개 들어있는데 너무 무거워. 내가 다시 어깨 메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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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요. 자, 갑시다.
다 드렸어?
다, 아니, 그러니까 언니 진짜 주책, 진짜 정말.
누가 가져갔을까?
Hi.
아이고, 오랜만이네.
빠바 빠바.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바이바이.
자, Hello.
오랜만이야. 저기 할머니가 못 보셨다, 눈.
요거 여기다 해. 아, 내가 할게. 혼자 할 수 있어, 이거는. 이거 내가 혼자 할 수 있다고.
들어봐, 안 될걸? 엄청 무겁던데.
아이, 진짜.
내가 힘이 없는 거야.
여기 대해서 그럼 내가 여기다 하고 차 내려서 할게. 예. 아, 오늘 또 쪼꼬이를 먼저 은가에 불러쌌네, 왜? 아, 네, 그 엄마 냅둬, 고기 냅둬. 내가 차에 가면서 갖고 갈게. 아, 갖고 오르지 말란 게? <laughs> 아, 다들 부지런해. 어?
자, 오늘 마지막 집을 돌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 우리 나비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의 일정을 끝낸 저에게 잘했어, 수고했어. 자, 집으로 갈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아니지, 집으로 가는 건 아니지. 친구 만나야지. 커피 한 잔 먹고 가야지. 이런. 제가 돌고 왔더니 우리 쪼꼬가 이렇게 절 기다리고 있죠. 지금 저기 윗집은 너무 높아서 저 혼자 갔다 왔거든요. 자, 마지막 집 돌았으니까 가자.